여러분들이 요 어, 금융투자 분석사가 있으면 음, 굉장히 다양한 방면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. 처음에 이제 쓸 수 있는 곳은 예, 증권사나 요 자산운용사라면은 요 리서치하는 부서들이나 리서치하는 팀이 있어요. 특히나 대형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뭐 리서치 센터 해가지고 굉장히 큰 규모의 요 리서치 조직을 운영하고 있거든요. 그런 쪽에서 뭐 처음부터 어떤 내가 뭐 리서치 애널리스트가 되는 건 어려워요. 그렇지만 중간에 요 리서치 어시스턴트 알에이로 내가 들어가가지고 조금 예, 경험 쌓은 다음에 이런 활동도 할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우리 채권 평가 기관들 있잖아요. 뭐 한국 기업 평가, 한신평, 뭐 나이스, 뭐 이런 여러 이제 채권 평가 기관들이 있는데 거기서도 기업이 회사채를 발행할 때 회사채 신용등급을 이제 매기거든요. 그런 업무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소양이 있고, 그것뿐이냐, 우리가 말하는 이제 커머셜 뱅크라고 할게요. 상업은행, 일반 은행들에서도 이제 대출을 해줄 거 아니에요. 그 대출을 개인 대출 말고도 기업 대출 해주거든요. 그럼 기업에 대출해 주려면 그 기업의 어떤 재무상태표도 보고, 손익도 보고, 기업이 속한 업황도 보고, 기업이 얼마나 어떤 원리금을, 차입 원리금을 잘 상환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보고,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은행 같은 데서 금융기관이라고 할게요. 굉장히 popular하게 어떤 수요가 있는 그런 자격증이에요. 그래서 이 업무 자체가 절대로 쉬운 업무는 아니에요. 어느 정도 전문 지식을 기반으로 하는 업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금융투자 분석사 자격증이 있다면, 음, 저는 뭐 이렇게 어느 정도라고 제가 뭐 정량적으로 말하기는 어렵지만 단언컨대 여러분들이 좀 더 어떤 뭐 취업이나 이런 경력 개발에 있어가지고 없는 분들보다는 좀 더 앞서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.